너무, 네. 너무, 네.
네, 많이 듣고 환희 씨 말하는 동안 제가 물 좀 먹고.
그러니까요. 오늘 세 번째 날이라서 그런지, 어, 물론 그저께랑 어제랑 더, 그때도 열정적이었었는데 오늘은 더 뜨거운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죠? 이 층. 네. 어, 오늘 삼 일 연속으로 이렇게 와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죠? 네. 아, 별 소리 안 나네. 뭐 계속 물 먹어요? 물 먹는 하마야?
저 사실은 힘들어서 앉아, 앉을게요. 어, 삼 일째 하니까 지치고 힘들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시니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희열을 느껴요. 네. 희열을 느끼고 어, 환희가 말한 대로 지금 엄청 덥거든요. 저는 어제보다 오늘 지금 지금 옷 때문에 안 보이지만 땀이 줄줄 흘리고 있어요, 지금 몸에.
아, 정말요?
네?
덥게 입었네요. 네.
저 많이 입었어요.
네. 아, 벗으면 안 돼요.
벗으라고요? 그런 거, 아, 벗는 거, 그런 거 보고 싶어요? <laughs> 집에 가서 야동 봐.
네. 아무튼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있을 거니까, 일단, 일단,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 년 만에, 거의 한 오, 육 년 만에 저희가 다시 콘서트를 플라이투더스카이 이름으로 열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기다려주셔서 이렇게 콘서트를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진심으로 어, 감사드립니다. 네. 어, 이제 오신 분들도 계세요. 네. 앞에 못 들으셨네? 네. 네. 어, 아, 어. 마이크 자꾸 바뀌네요. 네.
마이크 계속, 계속 바꾸네.
네네네.
네.
어, 브라이언 씨, 그, 오늘 준비한 걸 잠깐 소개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준비한 거예요? 네.
사실은, 예.
사실은, 네. 어, 삼 일째로 지금 총 잠잔 게 한 다섯 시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둘 다. 어, 할 일이 아니고요.
아, 삼 일 합쳐서 다섯 시간 됐다고요?
다섯 시간 정도? 왜냐면 긴장도 많이 되고, 솔직히 우리가 첫날과 지금 마지막 날인데 우리가 제대로 해야 되니까 그런 걱정들 때문에 잠이 제대로 안 왔거든요.
아, 저 좀 자요.
그리고 어제도 지금 내가 말, 환희 씨, 예의 지키십시다.
나 좀 자, 나 좀 잤는데. 네, 오케이. 예.
나 말하고 있지?
네.
네.
나, 예.
제발 닥쳐주세요. <laughs> 농담이고요. 근데 사실은 저희가 삼 일 전부터 어제도 그랬는데 저희가 삼 일 만에 매진됐어요. 아, 삼 일에, 삼 분 만에.
삼 분 만에
네.
네, 그래가지고 그런 부담감 때문에 저희가 걱정도 많이 했고, 이번에 마지막 공연이지만 서울에서는 근데 이제 목 관리하기가 솔직히 연속으로 이렇게 노래하다 보면은 둘 다 목도 많이 쉬고 잠도 많이 자줘야 목이 제대로 쉬어주는데 잘 못 잤기 때문에 목 상태가 좀 걱정되긴 돼요.
네.
그래도 여러분들 있으니까요, 조금이나마 이렇게 힘이 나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알겠죠?
네.
네.
어, 그러니까 말 잘해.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알다시피 우리가 오 년 동안 각자 개인 활동했었죠?
네.
이 뭉쳤을 때가 제일 재밌거든요. 그래서 오늘 뭉쳐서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은 어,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동안에 듣고 싶어 하셨던 곡들 저희가 많이 못해드렸던 노래들 위주로 일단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노래 있으면 어, 따라 부르셔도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